어, 안녕하세요. 올드클라쓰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매달 십오만 원씩 벌게 되는 그런 팁을, 아, 팁이라기보다는 당연한 건데 그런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이웃집 백만장자라는 책이 있어요. 이웃집 백만장자. 그 책에서 보면은 일반 이제 회사원 이런, 그리고 또 일반인들이 본업을 제외하고 본업 외의 수입을, 새로운 수입을 창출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반인들이 이 부 혹은 그냥 예, 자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저축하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늘린다고 해서 많이 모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수익을 많이 벌어도 씀씀이가 그만큼 크면 결국에는 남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잘 모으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삶에서 어떻게 모을 수 있는가, 그 책을 보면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사실 많이 고민했다기보다는 금방 좀 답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밖에는 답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뭐를 아낄 수 있을까? 이제 저희가 이제 왜 아끼려고 했냐면은, 예, 하고 싶은 일도 있고 또 무언가 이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선 자금을 축적해야 합니다. 이건 당연한 소리겠지만 그러려면 그런 이제 자금을 어떻게 축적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힘들지만 그래도 가능한 게 이 차비, 자동차 유류비를 아끼는 거였어요. 자동차 유류비가 한 달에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일주일에 좀 뭐 한 삼만 원씩 다섯 번, 네 번 넣으니까 십오만 원 정도 딱 이제 영수증 이제 모아서 계산해 봤을 때 십오만 원 정도가 매달 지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이거를 내가 아낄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이제 자전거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했죠. 근데 이 자전거로 대충 이 지도 내비를 계산해 보니까 삼십오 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원래 삼십칠 분, 삼십팔 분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삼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자동차로 출퇴근할 때는 어. 아, 예, 갑자기 밤이 됐는데요. 아까 아침에 출근할 때 저희 팀장님을 만나서 제가 이제 급하게, 예, 영상을 껐습니다. 여기 찍는 게 좀 쑥스럽기 때문에, 예, 껐어요. 예, 다시 말을 이어서 하자면, 어, 자동차로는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자전거는 삼십오 분이 걸리는데 자동차로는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려요. 왜냐면 이게 출퇴근 시간에 차가 막히거든요, 대전도. 게다가 저희 집은 이제 저는 수친교를 통해서 이렇게 운전을 하는데 유등교가 작년에 무너졌어요. 그래서 유등교 인원들이 수친교까지 넘어와서, 어, 더 밀립니다. 어쩔 수 없죠. 그 밀리는 상황 때문에 출퇴근 거리가, 예, 매우 길어졌습니다. 아, 길어진 게 아니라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어, 고민할 문제였는데, 예, 이렇게 이제 자전거를 내가 이제 타는 거를 좀 적응해 나가면 어떨까 해서 시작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한 달 반 정도 좀 넘었나? 이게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정도 하고 있는데, 어, 좋습니다. 아침에도 이제 아침부터 자전거 타고 이제 나오는데 막힘이 없어요. 이제 자동차는 이제 막히기 때문에 내가 언제 도착할지 그 모르는 불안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 자전거는 막힘이 없으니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삼십오 분. 그러니까 제가 제 시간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전인, 여기는 대전이라 이 천변 도로가 상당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밤에도 어느 정도 가로등이 있고 이 천변 자전거 전용 도로가 낮에도, 낮에는 이 경치가 좋고 지금 한참 이 코스모스 많이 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여름이 이제 뭐 지금 날씨가 좀 덥긴 한데 아침에도 그렇게 덥지 않아요. 아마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침에 덥지 않고 겨울에 지금, 겨울이 아니라 밤에, 밤에 지금 이렇게 되게 시원합니다. 되게 뭔가 자전거를 탄다는 게 여유가 있어요. 이제 삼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이제 제 이제 주변 사람들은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까지 해서 자전거를 타야 되냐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 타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이 체력이 이제 쌓인다라기보다는 아침에 자전거 타고 와서 좀 힘든데 되게 뭔가 이제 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경치 구경하면서 이 강이랑 하천 꽃들 구경하면서 이게 아침 저녁으로 간다는 게 되게 마음적으로 평온해지고 즐거운 시간입니다. 지금 이 출퇴근 시간이 되게 이 걱정되는 시간에서 즐거운 시간으로 좀 바뀌었어요. 좀 그나마 이제 제 시간들 중에서 이제 저만을 위한 시간이 되었다고 할까? 약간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덤으로 이 기름값, 자동차 기름값 십오만 원도 킵할 수 있고, 그래서 상당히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고요. 어, 여러분들도 혹시 뭐, 어, 자산을 좀 축적한다거나 좀 더 아껴보고 싶을 때 출퇴근 시간에 자동, 그 자기의 이제 회사 거리가 자전거를 타고 갈 만한 거리면 그게 한 삼십 분 정도 되면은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자전거로 월 십오만 원 버는 방법. 예, 이게 공감이 안 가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갑자기 좋은 아이템이 생각나서 카메라를 끄자마자 거의 다시 바로 켰습니다. 아, 제가 이제 말씀 못 드린 게 전기자전거. 아, 전기자전거 있으면 전기자전거 되게 좋습니다. 전기자전거 물론 좀 비싸죠. 비싼데, 어, 로드 비싼 거에 비하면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고요. 어, 전기자전거 배터리 요금이 되게 적어요. 전기요금이 한 삼십 원에서 한 팔십 원 이거밖에 안 해요. 그래서 전기자전거 있으신 분들은 진짜로 이 기름값 아끼는데 효율적이고 출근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는 게 이 헬멧이에요. 헬멧. 요즘 보면 이제 자전거랑 킥, 전기 킥보드, 전, 전동 킥보드, 그리고 전기 자전거 헬멧 단속 엄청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는 헬멧을 안 쓰면 그냥 경고만으로 끝나요. 벌금은 안 물고 벌칙금이나 이런 거 안 물고. 근데 이제 전동 킥보드나 스로틀 있는 전기 자전거는 헬멧 없으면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벌칙금을 내야 됩니다. 그런 거 있으니까 유의하셔야 돼서 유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그 헬멧이 필요한데, 저는 이제 이 아침에 햇빛이 여기 강해가지고 일부러 고글, 고글을 이렇게 자석으로 탈부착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샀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 거는 이렇게 자석으로 뗐다가 이렇게 붙였다가, 네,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되게 편해요. 엄청 편하고, 근데 이게 이제 탈부착할 때 손에 좀 닿으니까 이제 안경 닦는 수건 같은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 좋고요. 이거는 진짜 싸게 샀어요. 이거는 뭐지? 이만 원대인데, 이만 원 초반대인가? 이만 원 중반대인가 후반대인가 모르겠네. 어쨌든 이만 원대에 코스트코에서 샀습니다. 이렇게, 예, 헬멧이랑 고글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되게 편해요. 이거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여기 대전 하천 자전거 도로다 보니까 낮에나 밤에나 벌레가 많거든요. 이걸로 한 오십 퍼센트는 그래도 커버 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는 요 마스크, 요 자전거용 마스크 있잖아요. 요 햇빛 가리개용 마스크, 이게 커버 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어, 요 사이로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십 퍼센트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건 감안하셔야 되고, 어쨌든, 어, 타보시면 알겠, 어, 이런 헬멧 꼭 필요하고, 또 전기자전거도 상당히 좋다. 하지만 저는 일반 자전거, 요 올드한 자전거를 타고 있다. 이것도 상당히 만족스럽다. 제 딴에는. 예, 오늘 영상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